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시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참으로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함께 예레미야 9장 7절로 10절 말씀 제가 10장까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잘못된 신앙의 자랑 누가 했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잘났다고 하나님 앞에 수없이 끊임없이 죄악의 길로 가면서도 이와 같이 자랑을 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계속 함께 풀어가고 있는데요. 장마다 볼 때에 제1계명에서 나 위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피조물인 이 유다 백성들은 말로써 되지 않을 정도로 아무리 타일러도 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는 등 죄악투성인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선민에 대한 심판의 원인과 결과를 강조한 선민의 총체적 이 신앙 오염을 집중적으로 고발하고 심판하는 이 기사들이 이 예레미야에 많이 반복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레미야 이 강의를 건너 건너 뛰면서 이렇게 반복되는 내용은 이렇게 간추려서 넘어갈 것입니다. 사회의 개탄스런 기만의 만연 지적과 형벌을 받아 마땅한 무모한 이 유다 백성들은 거짓으로 서로 이웃을 속이고 비방하고 이러한 죄악들을 악을 그냥 거침없이 부끄럼 없이 행하면서 기만을 도모하는 등 그야말로 마귀의 자녀요 마귀의 백성입니다. 이들은 그들 심령 속에 탐심과 또 이기적인 욕구를 채우려고 거짓말을 하고 남을 해칠 뿐만 아니라 결국은 자기 자신을 해치고 있음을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10장 10절에 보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하셨어요. 이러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가 시편 5편 6절에서 말씀하는 걸 보면 또 거짓말하는 자녀들은, 이 거짓말하는 자들은 멸망시키시리이다. 누가? 바로 우리 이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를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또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니라고 시편 5절 5편 6절에서 말씀하고요. 또 잠언 12장 22절 말씀을 보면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했습니다. 또 잠언 10장 31절에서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을 모르는 자는 결단코 거짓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말씀합니다. 잠언 10장 6절에서도 뭐라고 하실까요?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인의 수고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생명에 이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멀리하는 것처럼 나에게 큰 손해를 초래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 이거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시편 73편 8절에서 28절에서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참으로 온전히 섬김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만 베푸시는 영원한 유익, 곧 그것이 무엇일까요? 구원을 맞바꾸는 이 구원인데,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이 구원을 맞바꾸는 일을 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은 구원을 맞바꾸는 그런 우를 범한 유다 백성들 이들처럼 무가치한 것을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일이 성도들은 절대로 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죠. 우리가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한번 헤아리면서 이 시간 말씀을 받아봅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9장 7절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딸 백성을, 이 백성을 어찌 어떻게 처치할고. 하나님의 어떤 심정같이 느껴집니까? 이 한없이 제약의 길로만 그렇게 가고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내 딸 백성들을 어떻게 처치할고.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모든 걸 죄를 범하든 선한 일을 행하든 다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처치할고? 첫 번째요, 버리지도 않으시고 포기하지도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유다 백성의 그 죄악된 삶을 다 보고 계시면서도 버리지도 않으신대요. 포기하지도 않으신대요. 패역한 유다 백성들, 이 백성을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은 바로 신학 용어로 표현을 하면은 유기라고 합니다. 유기. 이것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에 처해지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는데요. 그들의 죄의 보응대로 처분했다면 이 유다 백성들은 유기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리 할지라도 아무리 죄를 범하고 용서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그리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백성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으신 분이라고 하십니다. 결코 후회함이 없으시대요. 그래서 죄를 짓던 이 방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도 하나님은 오직 사랑으로 이 백성을 택하셔서 부르셨고 끝까지 포기하지도 버리지도 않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호세아서 11장 8절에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버림받았고 또 아드마와 스보임은 포기하셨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포기함을 받는 자가 될까 우리는 두려워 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버리면 어떻게 할까? 그런데 버린 자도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와 스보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정말 잔악무도한 이 악한 백성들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택한 선민 백성이다요. 우리들을 그렇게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않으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사 이와 같이 사랑하시는 분, 사랑하고 계시는 분, 앞으로도 내가 하나님만을 신뢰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큰 사랑과 은혜로 돌봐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이것은요, 큰 은혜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거룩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속성상 죄악을 미워하고 죄를 싫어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죄와 함께 죄악된 그 상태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유다 백성의 죄악 상태를 그대로 용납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포기하지도 버리지도 않으시지만 그들을 속성상 거룩하신 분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찌해서라도 유기 상태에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단련을 시키십니다. 자, 어떻게 하십니까? 유다 백성의 그 죄악 상태를 그대로 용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백성의 죄악을 제거하기로 했던 거예요. 어떻게 하실까? 이것은 금속의 재련에 비유되었어요. 금속의 재련. 이 금속을 왜 재련을 하냐면 거기에 있는 찌꺼기, 불순물들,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것들을 금속은 반드시 뜨거운 용광로에 이렇게 재련 과정을 거쳐야만 순수하고 정결하고 그 빛나는 보석 상태를 취할 수가 있어요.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그런 훈련을 시키시는데 북방의 뜨거운 그 용광로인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녹였던 것입니다. 바벨론은 무서운 사자 같다겠죠. 예레미야 1장 13절의 말씀인데, 하지만 이와 같은 일은 유다를 버리기 위한 유기의 심판이 아니라 죄악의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한 연단의 심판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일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죠? 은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하나님의 이 같은 은혜로 말미암아 반드시 구원의 자리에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절대적으로 낙심하지도 말고 눈물과 감사로서 꿋꿋한 신앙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나를 불구덩이에서 제약구덩이에서 건져내신 분, 그 웅덩이에서 끌어올려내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분이 누구 아버지? 내 아버지, 내 아버지예요. 여러분 아버지도 돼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유다 백성들의 그 악함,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도 알고 보여서도 알고 있는 이 예레미야는요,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그런 비극적인 사명을 짊어진 것이 참 그에게는 무척이나 부담스러웠고, 그렇지만 눈물로써 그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의 잘못된 신앙의 자랑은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들의 미신적인 잘못된 신앙은요, 바벨론의 무시무시한 침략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는 하나님의 심판, 그럼에도 이 백성들은 자신들의 자랑거리인 지혜와 용맹함, 또 재물, 이것은 사실 예레미야가 환상 속에서랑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봤을 때 아무 쓸모없는 것들이었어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영혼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지금 구원을 받을 수 있나? 이 땅에서 멸망을 당하고 사자가, 배고픈 사자가 나를 삼키듯이 내가 잡혀 먹을 것인가? 그게 아무 쓸모가 없는데 이들은 이런 것들을 자랑했단 말이에요. 아무 쓸모도 없는 것들일 뿐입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심판의 칼날 앞에 연기처럼 날아가고 분토처럼 썩어지고 또 분토처럼 썩어지고 말 것을 이 예레미야는 보고 있었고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눈으로 보았을 때 이 백성들이 너무나 불쌍했어요. 그래서 이 백성들을 보면은 너무 가슴이 아파, 이 마음이 찢어져 눈에 눈물이 마를 새가 없는 거예요. 눈물로 아무리 호소를 해도. 이런 것들은 모두 참으로 심판을 받아 마땅하기 때문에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예레미야는 너희들에게 무슨 지혜, 무슨 용맹. 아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지도 못하고 지금 이상신을, 신 같지도 않은 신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 이들이 자신들이 부족함과 무모함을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들은 그와 같은 그런 죄를 지면서 살아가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신앙생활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자랑해야 되겠어요? 우리의 자랑거리는 예수 그리스도뿐이에요. 그분은요, 1000만 번, 100만 번 자랑을 해도 부족해요. 왜? 나의 생명과 우리 주님의 생명을 바꿔주신 분, 피 흘리신 분, 찍히시고 아프셨던 분, 그 많은 고통을 내가 평생에 받을 고난을 주님은 단번에 다 이렇게 받으셨을 때 그 아픔은 누구도 할 수 없어요. 이 세상에 아무리 존재하고 있는 신이라고 섬기는 그들은 그런 행동 안 했어요. 그런 십자가 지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는 십자가를 지신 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자랑거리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배설물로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평생 자랑은 오직 주님의 십자가뿐이로다. 주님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거예요. 누가 나의 죄를 사해주고 누가 나를 자녀 삼아주고 누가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우상숭배에 아주 우상숭배에 대한 허탄한 그런 허탄함과 거기에 대한 중보기도를 하면서 10장 1절에서 25절에 쭉 보면 나와요. 유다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의 허탄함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허수아비 같은 논밭에나 이런데 허수아비 같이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아무 의식도 없는 이런 우상의 실체를 이 10장 5절에서도 잘 말씀하고 있는데요. 똑똑히 보여주셨어요. 사실 이 우상들은 목석에 불과했습니다. 목석에 불과한 우상을 절대 섬겨서는 안 될 것을 예레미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들이 제대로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그런 복이 있습니까? 우상들이 뭘 줘요? 참 안타까워요. 추석절에는 우리가 이제 내일 모레가 추석이잖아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나가야 돼요. 찬양을 드리며 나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잘못된 우상, 죄악된 삶 이런 거에 대해 겸손히 인정하고 심령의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녀에 대하여는 도리어 때린 매를 꺾으시는 분이세요. 꺾는 분이세요. 매를 때리다가도 그 매를 더 때리지 않고 아무리 잘못했다 해도 때리다가 꺾으시는 분. 이분이 누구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 위에 너에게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한 거를 지금 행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녀에 대하여는 도리어 때린 매를 꺾는 분, 하나님은 긍휼의 속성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징계에 대해 겸손하게 인정하고 그 때리는 매도 달게 받고 나가면 지혜로운 자입니다. 허탄한 세상에서 우상을 따름으로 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일삼고 형벌을 받아 마땅한 이런 예레미야가 너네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형벌을 받아 마땅하다라고 전했던 이 예레미야를 저도 여러분도 기억하며 나가기를 바랍니다. 내일 모레 추석이죠. 예레미야를 통해 우리가 그동안에 쭉 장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 아주 경고하고 많이 했는데 이 교훈을 얻은 것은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들이었잖아요. 지난날 지금까지 함께 하셨고 자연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그 은혜를 감사로 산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만 오직 경배를 올려드리고 제1계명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너는 나를 위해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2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이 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가 우리 성도에게 있습니다. 이는 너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신 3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명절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추석절에는요, 새 곡식, 새로 나온 과일들, 채소들 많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도 주님께 감사를 드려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 그리고 온 가족들이 둘러앉아 가족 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어야겠고, 삶 속에서 주님을 만났던 이야기들을 간증하는 좋은 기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찬양으로 높여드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정마다 주님의 특별한 은혜로 영육 간에 강건하고 서로 간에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넘치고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이동하는 거리거리에서 안전하게 또 갈 수 있기를 한 주간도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어떻게 해서라도 짧게 전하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며 마음에 받아서 한 주간도 이 말씀 속에서 여러분 모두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